박주영 선수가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준비한 거는요. 또 이제 칠십 미터, 팔십 미터 웨지샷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가고, 어떻게 하면 거기 공을 탁 세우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굴릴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질문을 이제 또 많이 듣는데, 어떻게 셋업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정을 조금 가르쳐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에,
아, 이번엔 어프로치 레슨입니다.
네. 그러게요.
어떻게 하면 박주영 선수가 이 어프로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배워보시죠.
네, 제가 이제 웨지샷에 웨지샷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탁 쓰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는 샷과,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낮게 굴리는 그런 샷에 대한 질문도 많이 받고요.
네.
또 그런 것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아,
일단 첫 번째로 좀 이렇게 공이 이쁘게 천천히 떠가서 어떻게 공이 탁탁 쓰는지, 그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일단 어드레스를 중점으로 조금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우리들이 흔히 보는 높이 떴다가 떨어져서 one,
네.
투, 쓰리.
two, three 쓰는 아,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네. 네, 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부드럽게 가서 공을 천천히 보내려면 어드레스 때 약간 이 왼쪽 허벅지 안쪽 있죠?
네.
여기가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왼쪽 허벅지 안쪽.
네, 그래서 셋업을 했을 때 이 왼손과 이 왼쪽 허벅지 축이 여기는 약간 왼쪽 허벅지 안쪽이 되어야 돼요. 왜냐면 제 기준으로는 이 웨지 같은 부분이 체중 이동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 축을 잡아놓고 조그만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이 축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이 웨지 같은 경우는 정말 큰 미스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 왼쪽 허벅지 안쪽에 좀 축을 두고 이 왼손 각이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핸드 퍼스트를 너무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면 이 채의 각도가 쓰거나 다치거나 라는 이런 잘못된 셋업이 나오기 때문에 왼쪽 허벅지 안쪽에 기준을 두고 왼쪽 이 그립에 이 들어가 있는 커브가 유지되도록 왼, 헤드가 손이랑 왼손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네, 네.
헤드가 왼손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 페이스 생긴 그대로 왼손이 살짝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가져가는 편입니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윙 키 크기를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기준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십이면 내가 얼마큼 들어서 뭐 네, 세 시, 네 시, 열한 시, 아홉 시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건 각자의 연습 방법으로 통해서 각자의 기준을 정해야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건 이제 각자 알아서 연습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부분. 예.
그래서 일단은 셋업은 무조건 왼쪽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고 이 커브 들어가 있는 이 움직임과 이 페이스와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수프를 먹는다 생각하시고 친다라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공이 천천히 가서 탁, 탁, 탁 이러는 샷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사십.
음.
음.
원, 투, 쓰리 쭉.
사십은 아니지만 <laughs> 네, 같아요.
아, 어, 근데 한 가지
음.
음.
질문이 있는 게 조금 전에 처음에도 왼쪽 허벅지 안쪽에 이 중심을 둔다?
네.
근데 왼쪽에 중심을 둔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진달래 아나운서.
음, 그렇죠.
근데 왼쪽 허벅지 안쪽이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
예.
하, 그러니까 이건 정말 정확히 저의 감인데요.
네.
뭐 일단 너무 출중하신 어프로치 실력을 가지신 <laughs> 조도현 프로님 앞에서 이렇게
네.
아유.
웨지를 레슨한다는 게 좀 쑥스럽긴 한데요. 왼쪽 허벅지 안쪽에 힘을 둔다라는 그런 의미는 저한테 어, 이 발 안쪽 있잖아요.
네.
이게 또 저는 페이스랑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네, 이 면이 이 페이스와 평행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셋업을 하고 방향을 맞추거든요.
왼쪽 발 안쪽이요. 어.
그 많은 분들이 리딩 엣지로 방향을 보시는데 방향을 저는 이, 이 면으로 맞춰요. 네,
아.
음.
그래서 왼쪽 허벅지 안쪽에 이, 이 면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위에서 내려봤을 때 이 평행이 보여요. 그래서 내가 어, 너무 손이 나가 있구나 이런 체크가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약간 이 왼쪽 허벅지 안쪽에 힘을 더 주고 이게 최대한 안 움직이면서 셋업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요 부분에서 그 박주영 선수도 얘기했지만 숏게임의 최강자 우리 조도현 프로에게 <laughs> 한번
음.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물어보겠습니다. 예.
아, 네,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네, 좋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왼발에 체중을 둬라라는 부분들이요.
예.
너무 이제 한 방향으로 이렇게 치우치다 보면 중심이 흔들려요. 그래서
음.
음.
왼쪽에 두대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건 지금 박주영 프로가 얘기하는 당연한 왼발의 안쪽이 된다라는 게 맞는 아주 정답인 이야기입니다.
음.
네.
음.
어, 그냥 왼발이 아니라 왼발 안쪽에 둬야 맞는 어프로치거든요.
음.
생각해보면 저는 이 안쪽을 상당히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드라이버도 아까 보셨다시피 이 안쪽의 힘을 중요시 생각하고 이 웨지도 이 바깥쪽이 아닌 이 안쪽으로 통해서 힘을 가해주고 축을 잡아놓고 거기에 따라 또 이제 따라오는 게 이 방향까지 맞출 수 있으니까요.
아.
음.
그리고 안쪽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하나 문제를 풀었어요.
그렇죠.
이제 두 번째는
네.
저희가 탁
어떤 건가요?
다 이제 두 번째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샷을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데,
백스핀. <laughs>
그게 이제 백스핀 때문에 그러는
그렇죠.
네, 백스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백스핀을 매기면서 멋있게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거죠? 네. 네.
일단은 저는 웨지는 굴리지 않는 이상은 거의 동일하게 셋업을 가지고 가요. 왼쪽 안쪽에 힘을 두고 이, 이 수프통 안에 있다 생각을 하시고 이 왼손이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을 가지고 가고요. 제가 아까 드라이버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최저 지점에서 여기 멈추는 듯한 느낌을 가져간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 또한 공을 음, 좀 놀래게끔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 복싱을 하는데 이렇게 지그시 누르는 게 아니라 잽, 잽 한 번 치고 준비한다는 느낌으로
음.
음.
공을 쳐줘요. 이미지로.
치고 빠진다.
네, 치고 바로 준비하는 듯한 느낌으로.
아.
음.
<laughs>
그래서 살짝 왼쪽에 힘을 두시고 손은 무조건 이 왼쪽 허벅지 바깥으로 손이 나가면 안 돼요.
네.
이 안쪽에 셋업을 두시고 공을 칠 때 똑같이 이렇게 가지고 가시는 게 아니라 잽 하듯이 딱 멈춰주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탁, 이 공에 묻어 맞는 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또 좀 놀랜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가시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가는 그 백스핀의 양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보여드릴게요.
음.
음.
왼쪽 안쪽 힘을 주시고
아.
음.
이렇게 잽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막연하게 잡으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약간 끄 네.
그런 느낌, 그런 힘의 그 전달만 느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잡지, 잡으라는 말은 아니에요.
음. 어.
그죠.
네,
아.
끊어치는 게 아니죠.
끊어치는 건 아니고 이 힘의 느낌을 전달을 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셋업 해주시고 살짝 멈춘다는 느낌을 가지고 가시면 백스핀의 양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백스핀은 프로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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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잔디에 따라 또 많이 달라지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스크린이라서, 물론 이제 스크린이라서 떨어진 다음에 뒤로 확 오지는 못해요.
그렇죠. 오진 않죠.
지금 구현을 못하는데 지금 백스핀 양을 보니까,
네.
음.
양을 보니까 아까 띄워서 앞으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백스핀 양이 커졌어요.
그렇죠.
음.
네.
아,
이렇게 두 가지 상황 지금 저희가 배워봤잖아요.
어.
마지막 또 하나 남은 게 있죠.
마지막은 이제 낮게 쳐서 탁, 팍, 팍 약간 스핀이 풀린다는 느낌인가요? 약간 런닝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갈 때 하는 셋업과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네.
이제까지 제 축은 왼쪽 허벅지 안쪽이었어요.
음.
두, 두 개 다.
그쵸? 두 개 다.
네.
근데 이것은 저는 이쪽으로 좀 바뀌어요.
어, 반대네요.
네.
아, 이제 바깥쪽이 처음으로 나왔네요.
네. 네, 바깥쪽이 처음으로 나오는데 일단 어드레스 때부터 이때서부터는 저는 여기를 많이 신경을 써요.
어.
발.
오른쪽 바깥쪽.
발, 네.
오른발 바깥쪽.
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저는 항상 이 페이스, 이 페이스 면과 이 발의 평행을 참 중요시 하는데요. 이 페이스하고 이 신발의 이 평행을 맞춰줘요.
어.
그러니까 조금 낮게 치실 때는 이 페이스가 좀 이렇게 일어나야 돼요.
네.
왜냐면 제가 공을 맞추고 나서 덜 타게끔 내가 공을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우측으로 이동을 하고 이, 이 신발과 이 페이스를 맞춰줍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하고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약간 hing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손목을, 어, 이제 옆에서 보셨을 때 똑, 똑같이 백스윙을 가져간다라는 느낌보다는 페이스가 공을 조금 더 길게끔, 길게 바라본다는 느낌을 가지고 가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라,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라운드가 생기죠.
아.
헤드의 궤도가. 이, 이런 궤도를 좀 손목에 이런 느낌? 궤도를 가지고 간 상태에서 조금 가지고 갑니다.
음.
음.
보여드릴게요.
음.
페이스를 맞춰주고 발이랑 조금 이렇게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면서 내 시각적으로는 이렇게 좀 원이 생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낮아졌어요.
네.
네.
어.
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보면, 보시면,
그
네.
보시면,
힌지라는 게 이제 오른손목의 코킹을 유지를 계속 하자라는 게 사실은.
네. 네,
네네.
음.
맞아요. 그래서 우측, 우측에다 공을 이동을 시켜놓고 우측 발이랑 이 면이랑 평행을 맞추신 다음에 페이스가 우측 새끼 발가락까지는 무조건 공을 바라보면서 가, 지켜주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부채를 핀다 생각을 하시면 조금 러닝 어프로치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회전.
네.
어.
음. 지금 박주영 프로가 계속 이 레슨을 하면서 조도현 프로에게 계속 질문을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어떻게 하세요, 보통 조도현 프로는?
아니 근데 되게 이제 사람마다 방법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방송에서 레슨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이런 확 뭘 하세요라는 게 되게 힘들어요.
음.
음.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무슨 공감대가 형성돼야 되고요. 우리 또 박주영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고 있는 노하우를 가르쳐 줬기 때문에요.
그렇죠.
음.
또 어떤 아마추어 분들은 이 방법을 더 좋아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네네.
네.
음, 그렇구나.
그럼 지금 저희가 세 가지 상황을 다 배워봤잖아요. 그렇다면 박주영 선수가 어프로치를 할 때 가장 이것만 신경 쓰면 된다. 그래도 이것만 하면 실수를 방지할 수 있다 하는 방법이 있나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이거 아무한테나 가르쳐드리지 않을 건데.
오늘 벌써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나와서 드라이브랑 어프로치 한 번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비밀을
<laughs> 네.
네, 네.
털어놓고 있어요.
아, 네. 근데 뭐 가르쳐 드리고자 하면 저는 이 웨지 게임도 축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이 셋업을 하시고 저는 이렇게 손목을 풀거나 손목을 가져가거나 이런 그런 전보다는 이 축이 얼마큼 내가 이 위에서 공 위에서 이루어지는가를 정말 중요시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지훈련을 가거나 이제 시합 끝나고 월요일날 연습을 할 때 웨지에 신경을 가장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음.
그럴 때마다 내 이 축이, 이 코가 뒤로 가는지, 뒤로 가면서 손목을 쓰는지, 아니면 무릎을 너무 구부리고 있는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신경을 쓰는데, 항상 이 전 코가 이 공 위에서 공을 내려다보면서 이 축을 지키게끔 좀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예. 네. 음.
제일
음.
어.
중요시 생각을 하고요.
음.
아.
어, 코 얘기도 저는 정말 오랜만에 거의 처음 들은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봤어요.
저도 처음 들었어요.
네.
아, 이 코가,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이제 기준이 다르니까요.
<laughs> 코가 중심.
근데 저는 이 코가 항상 이 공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내려다 봤을 때 백스윙 때도 내가 내 코가 어느 정도 이 위-, 높이와 이 위치를 좀 기억을 하는 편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나의 셋이 뭐 삼십이면 이만큼, 사십이면 이만큼의 이 컴퍼스라고 이미지를
예. 예. 예, 예.
네.
가져갔을 때, 예, 이, 이, 이 또 죄송하지만 이미지가 가-, 돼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많이 썼었죠? 어. 아, 이제 그거는 이미지라는 건 이십 년 동안 쳤기 때문에 <laughs> 몸에 담겨 있는 이미지니까 우리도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laughs> 음.
자, 이렇게 이제 어프로치까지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렇게만 연습하면 많은 분들 좋아하시겠죠?
아, 그럼요. 일단은 그 골프 스코어는 이 백 미터 안에 거기 때문에요.
네.
오늘 박주영 선수가 가르쳐준 방법이면 정말 서너 타는 쉽게 줄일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숏게임의 달인으로서 어떻게?
아니, 뭐 그렇게 달인은 아닌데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이 나와줘서 제가 그런 대우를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박주영 선수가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팁들을 오늘 많이 공개를 했잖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시청자분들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오늘 드라이버샷 거리감 그리고 어프로치 정확도 꼭 한번 자신만의 스윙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